안녕하세요. 플라이닥터입니다. 이제 의약품 구매, 재고, 유통기한 관리를 시작해 보실까요? 주문관리 메뉴를 누르면 제품 목록이 나옵니다. 수량을 선택하고 장바구니 버튼으로 담은 후에 주문 요청 버튼을 누르고 결제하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한 의약품이 도착하면 주문관리 메뉴 안에 배송 현황 페이지에서 수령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주문 내역이 재고관리에 자동 입고 처리됩니다. 먼저 재고관리 메뉴 안에 바코드 입고 버튼을 누르고 입고할 의약품의 바코드를 찾아서 간편하게 스캔한 다음 입고하기 버튼을 누르면 입고가 완료됩니다. 솔루션 화면에 바코드 출고 버튼을 누르고 사용할 의약품의 바코드를 찾아서 간편하게 스캔한 다음 출고하기 버튼을 누르면 출고가 완료됩니다. 만일 바코드 스캐너로 출고 처리할 때 해당 의약품의 유통기한이 이미 지난 것이면 경고음과 메시지로 실수로 사용하는 것을 예방합니다. 솔루션 화면에 바코드 폐기 버튼을 누르고 폐기할 의약품들의 바코드를 순서대로 스캔한 다음 폐기하기 버튼을 누르면 폐기가 완료됩니다. 만일 처리할 의약품의 바코드가 없는 경우 재고관리 메뉴에서 해당 의약품을 검색하고 클릭하면 뜨는 팝업창에서 제품을 선택 후 처리하면 됩니다. 주문관리 목록에 원하는 제품이 없는 경우 견적관리 안에 견적 요청 버튼을 눌러서 요청서를 작성하고 판매자로부터 견적서를 받아서 즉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이젠 플라이닥터로 환자, 병원, 그리고 원장님을 지키세요.
의약품 구매 재고 안전관리 솔루션 플라이닥터.